안녕하세요, 환트입니다. 오늘 저희가 토론장을 열었습니다. 이렇게 배경이 화려하죠. 네. 토론장을 연 이유가 있어요. 갑자기 이슈가 된 아대의 이런 사건의 발달이 좀 있어서 저희가 오늘 확실하게 정리까지는 아니지만 의견들을 좀 조합해서 이거를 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렇게 모였어요. 일단은 자기소개를 당연히 해야겠죠. 네, 넌 이제 그만하자, 자기소개.
네. 아시죠?
자, 이쪽부터 자기소개하겠습니다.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25기 진승 소속 김경범 프로입니다.
잘생겼어요. 25기 잘생겼어. 너 몇 기니?
저 25기입니다. 아, 25기가? 네.
너 왜 그래?
비주얼.
<laughs> 야,
제가 비주얼 담당이에요.
아, 너가 비주얼, 25기 중에 너가 비주얼이야?
네. 네, 제가 담당이에요.
아, 너가 담당이야?
네. 그 박종훈 프로와 함께.
아, 얘는 뭐야 그럼? 얘는.
예? 제가 밑으로 이제 치고 올라옵니다.
<laughs> 자, 오늘의 관건은 아대예요, 아대. 지금 이게 아대 안 끼죠?
네, 저 안 네,
뭐야, one hand예요? 여기도 아대 안 끼고. 나만 아대를 껴. 야, 아대 이 논란인데 아대 낀 사람은 한 명도 추천을 안 했네. 둘 다 아대, 아, 탈아대인데 나만 아대야.
저는 들고 다녀요.
그래, 어쨌든.
저는 언제든지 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제일 처음 볼링 시작했을 때 아대 꼈어요?
저 안 꼈어요.
아, 처음부터 안 꼈어요?
네, 처음부터 안 껴가지고.
너 꼈지?
네, 저는
그지? 이게 봐봐, 세대가 이게 우리가 꼈던 세대고 여기는 이제 이 아대 논란이 되는 게 뭐냐면, 자, 아대에 일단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맞아요.
자, 보시면은, 자, 위에 띵 보시면, 자, 여기 코브라, 자, 이쪽으로 띵 보시면 여기는 몽구스, 이렇게 두 개의 종류의 아대가 놓고 가장 크게 이제 종류를 우리가 구분을 하죠. 근데 여기가 왜 논란이 되냐면요, 일단은 이거를 제가 이제 자료를, 자, 왜 논란이 되는지 여기에 자료를 이렇게 띄워주시면요, 코브라 내용은 자, 이래요. 자, 코브라 내용 이렇고, 자, 다음에 몽구스의 내용은 또 이렇게 저희가 올려드릴게요. 근데 말이 왜 어떻게 나왔냐면요, 제가 이제 자료를 보면서 말씀을 아까 드렸지만은 여기에서의 관점은 이게 뭐 토론이 엄청 길어야 일단 재미가 없어요. 자, 코브라를 그럼 결국은 이제 이 내용은 이렇게 글이 올라왔고, 코브라는 length, 몽구스는 길게 보내주는 것보다 좀 더 공의 회전력을 낼 수가 있다라는 게 최종적인 결론이에요. 그럼 여기에 대해서 내용은 어떻게 생각해요? 본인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몽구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제가 알기로는 반대로 약간 좀 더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저는 네,
몽구스는? 몽구스는 좀 더, 그러면 몽구스를 꼈을 때 좀 더 skid가 나온다.
네, skid가 좀 더 나오는 걸로 저는 알고 있고, 네,
오케이. 네, 본인만의 생각을 얘기하면 돼요. 그리고 그러면은 코브라는 회전을 좀 더 일으킬 수 있다.
회전을 좀 더 빨리 일으켜서 네,
김현민 프로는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아무래도 아대의 모양 때문에 턴의 영향을 좀 받는다고도 생각해. 그러면서 볼 가는 게 이제 달라지니까 코브라가 조금 더 이제 턴을 조금 더 이제 아무래도 받쳐지는 게 없다 보니 그렇게 하고 이제 몽구스가 좀 더 이제 턴이 너무 많이 돌아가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턴이 아무래도 안 돌아가니까 좀 더 이제 길게 나가게 움직일 수 있는데, 근데 아무래도 이게 차이가 많다 보니까 스타일 차이도 있고 스윙이 빠른 사람도 있고 느린 사람도 있으니까 그렇죠.
그쵸, 그쵸. 뭐 있죠, 있죠, 있죠.
스타일에 맞춰서 맞춰주긴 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예, 제가 추천을 하기로는 턴이 많이 안 되는 분들은 이제 코브라 아대를, 턴이 너무 많이 돌아가시는 분들은 몽구스 아대를 추천을 해드리고는 있죠.
근데 그치. 어쨌든 간에 그러면 그렇죠. 그럼 이제 턴의 각도 이런 거는 어쨌든 지금은 다 무시하고, 그럼 결국은 코브라는 회전, 그리고 몽구스는 skid.
그쵸? 그쵸?
그죠? 그러면은 지금 제가 얘기했던 이 내용과는 두 분은 어떻게 보면 요거 팩트로만 보면 반대인 거예요. 지금 현재 반대인 거예요.
네, 다르, 네, 반대죠. 네.
나는 반대인데 너네들이랑 나는 반대야.
왜냐면 이제 몽구스를 직접 끼고 계시니까.
너네들은 그렇지. 난 몽구스인데 회전 많아.
없다고 하진 않았습니다. <laughs>
<laughs> 아까 김현민 프로가 잠깐 얘기했지만은 이게 변수가 너무 많아요. 그게 1인, 제 생각이에요. 자, 1인 한 사람을 놓고 본다면 그 일정한 사람을 타겟을 놓고 보고 코브라를 끼우고 몽구스를 끼운다면은 그거는 정답이 있어.
아, 그쵸, 그쵸, 그쵸.
이렇게 놓고 본다면 아대의 정답은 있어요. 그 사람은 스피드도 일정하고 뭐 회전도 일정하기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해서는 뭐가 skid고 뭐가 회전이다라는 정답을 놓을 수 있겠지만은 너무 광범위해요.
일정하고, 네.
그래서 너무 광범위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땐 그거예요.
플레이어가 많다 보니까.
도토리 키재기거든. 아대 자체는 어쨌든 턴을 주기 위한 도구예요. 코브라를 껴서 skid가 더 길게 간다, 몽구스를 껴서 뭐 회전이 더 생긴다라는 정답은 좀 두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쵸.
네. 자, 그러면은 제가 거꾸로 자 이걸 질문을 해볼게요.
그런 정답은 두기 어렵죠.
자, 아대를 만드는 업체 사장님들은 어떻게 생각할 것 같아요? 얘를 알고 지금 아대를 만드는 것 같아요? 그건 참 궁금하다, 그지?
그쵸. 그건 좀 궁금하긴 하죠.
그죠?
모양도 바뀌니까.
아대를 만드는 사장님들은 코브라는 판단하고 만들었을까? 그죠?
그런 걸 수도 있을 수 있죠.
네, 이것도 되게 궁금하네요. 제가 그 아대 업체 사장님을 아는 사람이 없어서 오늘 전화 찬스를 제가 쓸게요. 자, 첫 번째, 말이 많아요. 말 많은 사람이 있어요. 지식이 다박한데 정답이 없는 사람 하나 있어. 누군지 알아요?
HB?
<laughs> 자, 요거 <laughs> 정답이 벌써 HB?
<laughs> 예, 예.
딱 나왔습니다. 자, 전화 찬스 가겠습니다. 네, 어제 라이브를 또 먼저 했어.
네, 감사합니다. 어썸볼링장 김현범 프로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 근데 언제부터 그렇게 지금 뭐 방송인 줄 알고 지금 이렇게 얌전하게.
<laughs> 네.
어쨌든 간에 어제 제가 라이브를 잘 봤습니다.
아, 네네.
네.
그랬어요.
지금까지 이제 <clears throat> 얘기했던 어제 타이핑을 치면서 얘기를 딱 했더라고요.
네. 네. 네.
그죠? 속도를 증가하는 코브라, 그리고 회전을 증가하는 몽구스, 김현범은 반대다 라고 위에다 글을 썼습니다.
<clears throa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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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김현범 프로의 생각은 결론적으로 코브라는 회전, 몽구스는 스키드다.
네. 네. 몽구스는 skid라기보다요.
네.
그냥 전진롤이죠.
아, 전진롤. 그러면은 이 롤을 떠나서 그냥 팩트는 어쨌든 몽구스는 회전을 증가하고 코브라는 스키드다 라는 팩트만 놓고 본다면 그 반대란 얘기 아닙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게 어느 대상이냐가 중요한데 그 글의 본질은 초보자들을 위한 설명이란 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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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선수들의 생각으로는 그 말이 맞아요.
네.
왜냐하면 공이 누워가니까 스키드가 생겨서 좀 스피드가 약간 증가할 수 있고요.
아, 네. 네, 네,
그리고 김태환 프로도 저를 상대할 때 뜯어서 이제 전진롤을 만들어 갖고 또 ten pin을 뺐지 않습니까?
네,
네, 그것 또한 어떻게 보면 전진롤의 타법은 좀 빠르게 반응을 시키는 거라서 저는 선수들한테는 그 이론이 통할다고 생각하겠지만 지금 현재 이 아대를 설명하는 목적은 초보자들이 봐야 되는 게 목적이고, 그리고 또 볼의 방향이 왼쪽으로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코브라가 용이한 것도 사실이고, 또 몽구스는 왼쪽으로 가기보다는 앞으로 굴러가게 하기 때문에 오히려 초보자들은 공이 그냥 앞으로 굴러가다가 풀리거나 반대로 여자들은 앞으로 굴러가는 게 아니고 외반증이 있는 팔꿈치가 이제 안으로 들어온 사람들 같은 경우는 백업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아대가 몽구스의 계열이라고 저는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초보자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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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쉽게 얘기하면 저는 이렇게 정리할 것 같아요.
네. 어떻게 해요?
코브라는 회전 방향을 만들어주기 쉬운 아대고,
네. 그럼 결국 턴이 조금 이제 되는 아대.
그리고 몽구스는 이제 앞으로 좀 보낼 수 있고 볼을 받쳐줄 수 있는 그런 개념의 볼이다.
네.
그 아대다.
그럼 얼리 턴은 몽구스를 끼는 게 낫겠네요.
얼리 turn한테는 몽구스고, 그리고 또 이제 턴이 부족한 백업이 먹는 여자들한테는 좀 코브라가 낫다고 할 수 있죠.
네. 네.
좀 저는 이거는 이제 논리적으로 구조상 설명하기에는 절대 여기에 있는 설명과 정반대의 설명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김현범 프로님. 그 내용 중에 전체적으로 뭐 많이 잘려나갈 수도 있어요. 일단 말이 너무 많았어요.
네. 상관없습니다. 네, 다 잘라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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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laughs> 어쨌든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내용을 좀 정리를 잘 해주신 것 같아서 저희가 팩트만 잘 골라서 방송을 이쁘게 저희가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무튼 어썸 화이팅.
네, 힘내십시오.
네, 화이팅.
김태환 프로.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김현범 프로님 얘기가 길긴 길었는데요. 어쨌든 팩트는 정답은 또 놓을 수는 없는데 어쨌든 그 내용만 놓고 본다면 어쨌든 그 왜라는 이유를 왜 안 달아줘서 이게 너무 광범위하게 됐다라는.
그쵸? 그러니까 왜라는 이유가 달리면 특정하기가 쉬우니까 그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딱 할 수 있는데 왜라는 게 없으니까 누구는 맞는데 누구는 틀리다가 돼버리는 거죠.
그쵸, 그쵸, 그쵸. 네, 네. 그쵸, 그쵸. 이제 아대에서 또 여자를 안 들어볼 수가 없어요. 네.
네.
여자를 안 들어볼 수가 없어서 얘 전화 받을라나 안 받을라나 모르겠다.
MS.
여보세요.
와.
아, 안녕하세요, 김민선 프로님.
안녕하세요.
아, 네. 방송인 줄 알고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아니, 누워있어요.
아, 되게 건방지네. <laughs>
이거 방송이에요, 누나.
누가 소개 좀 안.
옆에 이제 김현범 프로랑 김경범 프로가, 네, 미안해.
전 김현민입니다.
김현민 프로랑, 계속 김현범이라고 얘기하네. 미안하다.
<laughs>
자, 어쨌든 간에 뭐 얘기가 좀 길어지기 전에 우리가 팩트를 얘기하면은, 자, 아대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아대 빼놓으면 또 김민선 프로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또 우승도 또 막 빨리 하고, 그죠?
네,
그쵸?
네, 자, 어쨌든 간에, 자, 팩트만 얘기를 할게요.
연,
김민선 프로 지금 코브라 아대 끼고 있죠?
코브라 끼죠.
네. 자, 네, 여기에 대한 이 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게 시각에 따라 다른 건데, 맞다고도 생각이 들긴 하는데.
네. 네. 그러니까는 코브라는 좀 더 길게 skid, 그리고 몽구스는 회전. 이 글에 대해서는 좀 맞다.
아, 근데 이게 코브라는 약간 우리가 알다시피, 나 같은 경우는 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코브라 같은 경우는 옆으로 긁어주는 회전 방향 자체가 옆으로 긁는 거고, 몽구스 같은 경우는 중력지가 받쳐져 있다 보니까 터너들처럼.
전진롤?
그쵸. 이제 전진롤인데 빨리 스윙을 해주는 거고 그런 차이 아닌가요?
그러면은 어쨌든 여기에 이 글에 대해서 이런 건 얼추 비슷하다는 얘기예요. 그럼 김민선 프로의 의견은?
아무래도 회전이 많은 거는 전진롤이 더 많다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몽구스?
왜냐면은 코브라 같은 경우는 턴이 들어가고 볼이 서는 시간까지도 조금 걸리기도 하고.
아, 알겠습니다. 이게 아까 일단은 김민선 프로 통화하기 전에
범.
네, 프로랑 통화를 길게 했어요, 저희가. 어쨌든 김민선 프로의 얘기도 좀 잘 들어봤고요. 저희가 이쁘게 잘 포장해서 한번 잘 올려보겠습니다.
알겠어요. 이따 잘 때 전화해요.
뭔 소리야? <laughs>
갑자기 귀가 빨개지셨네.
아니, 잘 때 왜 전화?
<laughs> 갑자기 귀가 빨개지셨어.
네. 어쨌든 지금 잠깐 우리가 2명 정도의 얘기를 들었는데 어쨌든 내용이 지금 비슷한 거잖아요.
그쵸?
네. 내용이 비슷해요. 지금 아대에 대한 지금 현재 프로들의 내용이 비슷합니다. 정답을 둘 수는 없지만 코브라에 대한 건 턴에 대한 내용이 많았어요.
코브라 턴에 대한 내용이 많고.
턴에 대한 내용이 많았기 때문에, 자, 요즘에 핫하죠? 유튜브 하면은 어디?
토드팩토리TV. 볼링맨이야? <laughs> 미친 거야? <laughs> 내가 운전해서 데리고 왔는데?
<laughs> 네. 네. 네, 일단은 볼링 하면은 여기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laughs>
네. 볼링, 유튜브 볼링계의 대박 선수죠. 네. 전화 안 받는 거 아니야, 근데?
안 받을 수 있어요. 바빠서.
그죠?
네.
안 받을 것 같은데? 안 받으면 어쩔 수 없지. 신호가 제일 오래 간다. 지금 고객님께서 네.
그래서 지금이면 튕긴 거지.
여기 바쁘니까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조영선은 뭐 항상 바빠.
패스 패스.
네.
<laughs>
그래도 자존심 있는데 소리샘까지는 가야지. 영선이가 전화.
소리샘까지 가는 것보다 먼저 끊는 게 자존심 있는 거죠, 형님.
아, 그래?
네, 그럼요.
아, 나 끝까지 갈래.
<laughs> 오.
끊을. 받지.
아, 역시 역시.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요즘 제일 핫한 볼링매니아 조영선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방송 중인가요?
아, 네, 방송입니다. 방송입니다.
아, 이거 말 조심해야 되겠네요.
아, 말은 뭐 조심 안 하셔도 돼요, 뭐.
아, 욕해도 됩니까?
<laughs> 아, 욕해도 저희가 알아서 잘 편집을 한번 해보. 뭐 아대를 당연히 끼진 않으시지만 아대에 대해서 논란이 좀 되고 있는 게 있어요.
네네. 네네.
예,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조영선 선수의 의견을 좀 들어보고 싶어요. 그리고 아대 하면은 지금 가장 측근에
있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손영희 선수도 많이 봐왔고 또 같이 이렇게 봐왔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너무 궁금해서 저희가 의견 하나 물어볼게요.
네네.
팩트는 이거예요.
그, 누가 그러나요?
<laughs> 자, 이 내용의 글이 올라왔는데 이게 지금 아니다 라는, 예, 이거는 반대다라는 내용들도 많고 이제 생각들이 다 천차만별이에요.
아, 그럴 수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김현범 프로는 이 내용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냈어요. 예, 근데 조영선 선수는 요 내용에 대해서만 어떻게 좀 생각을 하는지 궁금해서.
그러니까 저는 뭐 그게 회전이 많아진다.
네. 네.
그런 거에는 전혀 관계가 없는.
아, 무의미하다, 그거는. 네.
네, 그거는 의미가 없다.
네.
그거를 왜 이렇게 지금 이 귀한 시간에 이거를 논란을 해야 되는지, 예, 이해를 할 수 없다.
네. 네, 네, 네. 이해를 할 수 없다. 이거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도대체 쓰잘데없는 얘기를 왜 하는지 모르겠다.
예, 이런 거는, 그런 건 볼링 못 치는 사람들이나 생각, 그런 논란은,
<laughs> 아, 이거, 예, 볼링 못 치는 사람들만 얘기하는 거다.
아, 이거 쓰잘데기 없는 거.
<laughs> 아, 예, 쓰잘데기 없는 거.
아, 하지만 저는 이제 코브라와 몽구스는 일단 코브라는 몽구스보다는 턴을 좀 쉽게 하기 위한 아대라고 생각을 하고, 몽구스는 턴이 너무 많이 되시는 분들이 몽구스를 좀 사용을 하면 코브라보다는 턴을 조금 덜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이 서포터의 역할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네, 하지만, 네, 네. 네. 그럼, 네. 얼리 턴은 몽구스를 끼면 좀 더 좋다는 얘기죠?
그렇죠. 조금 더 잡아줄 수 있다.
아,
네, 고쳐지는 건 아니지만 잡아줄 수 있고, 손영희 선수도 지금 코브라와 시아대, 몽구스 두 개 다 가지고 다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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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병행을 해요?
병행을 합니다.
아, 진짜요?
그래서 공식 연습을 해보고, 아, 몽구스가 맞을지 코브라가 맞을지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치기는 하는데, 내가 만약에 계속 지금 몽구스를 연습을 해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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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레인 패턴에 따라서 간혹 코브라로 또 바뀌기도 하고, 자주는 아니지만
오. 아, 자주는 아니지만 어쨌든. 네.
그런 선택에 따라서 네, 그렇게 손영희 선수는 많이 이용을 합니다. 아대를.
그러니까 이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length와 회전을 논하는 건 의미가 없고, 그거는 턴을 어느 정도 더 빨리 시켜줄 거냐, 좀 더 늦게 시켜줄 거냐에 따른 그런 의미로 놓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 각도와 cupping 양은 그대로 한다는 가정하에.
가정하에.
네.
그럴 때는 이제 그 정도 선에서는 이제 결론이 내려져야지, 이게 뭐 길게 간다, 회전이 더 많다라는 결국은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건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그렇죠. 코브라를 껴서 턴이 많아져서 사이드 롤에 의해서 조금 더 length가 길어질 수는 있겠죠.
네. 굳이 놓자면, 굳이.
근데 그거는 어떤 레인이냐에 따라 다르고, 오일이, 그쵸.
그죠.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다르죠. 네.
오일이 길어지냐, 오일량이 많냐, 아예 사막이냐에 따라서 그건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예, 이거는 이런 걸 논란을 하기에는 시간이 아깝다.
그렇죠. 너무 광범위하다는 거죠. 네. 맞아요. 조영선 선수 지금 되게 시끄럽네요. 클럽이세요?
지금 여기 클럽은 아니고 여기 볼링 클럽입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의견 너무 고맙습니다.
네.
볼링매니아, 예, 빨리빨리 20만 가고요. 100만 구독자 화이팅입니다.
환트라이크도 빨리 우리 같이 10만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뭐 다음 생에 할게요. <laughs> 어쨌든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다음에 또 통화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의견이 비슷해요. 일단은 조영선 선수까지 저희가 이제 통화를 했어요. 근데 뭐 더 통화를 해야 좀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이거에 대한 의미는 없을 것 같고.
그쵸?
자, 여기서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얘기를 했듯이 아대의 스피드를 증가시키고 회전을 증가시킨다는 이 정답을 놓기에는 너무 광범위해요.
어렵죠. 광범위하고 지금도 다 말씀하시는 분들이 전제를 깔잖아요. 이런 전제면 이렇게, 저런 전제면 이렇게.
그쵸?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이 글을 올리신 분이 논란이 될 만은 해요.
예.
솔직히 포장을 하자면 뭐 틀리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네.
틀리지는 않을 수 있고 맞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무조건 틀리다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그쵸?
저희가 이제 어쨌든 이슈화가 많이 됐기 때문에 이런 컨텐츠를 짰지만, 아까 저희가 이제 모든 선수들, 모든 프로님들이 얘기했듯이 턴을 더 해주냐, 덜 해주냐, 요것만 놓고 봐야 돼요.
덜 해주냐. 그쵸, 그쵸.
아대의 작용은.
왜냐면 아대는 결국에는 이제 아대라고 하면 이제 보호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아대는 결국엔 서포터니까 내가 턴의 양을 이제 조절을 해준다든지 내가 부족한 부분을 내가 할 수 없는 거를 이제 장비에 이걸로 이제 서포터 느낌이기 때문에 그렇게만 판단해서 들어가면 아무래도 지금 통화하신 분들이나 이런 전체적인 의견이 조금 더 이쪽으로는 쏠리는 거 아닐까.
그렇죠. 맞아요. 지금도 내용이 다 그거예요. 채워요. 네.
이게 맞다라는 것보다는 이쪽으로 의견이 좀 더.
정답을 내리자라는 건 아니지만은 정답 같은 정답을 내리자면은 증가한다, 준다 이거에 대한 의미를 내릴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쵸.
이거는 그 누구도 얘기할 수 없어요. 하지만 턴을 좀 더 준다, 턴을 좀 덜 준다, 틸트가 조금 눕는다, 틸트가 좀 더 쓴다, 예, 라는 거는 정답을 내려줄 수는 있어요.
덜 준다. 나 선다. 그쵸.
예. 근데 그 외에 요거 때문에 회전이 증가한다, 요거 때문에 skid가 증가한다라는 거는 너무 광범위하다는 거죠.
증가한다. 회전이 준다. 예.
예.
쓰신 분도 솔직히 저는 좀 용기가 대단하시다고 이렇게 정의를 이렇게 내린다는 게 쉬운 게 아니니까.
쉬운 건 아니죠. 예.
그리고 이제 이분도 다른 사람의 의견도 본인이 의견을 내세운 것처럼 받아들이면 아마 서로 이렇게 논란이 아니라 서로 토론의 장이 좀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이거는 이게 어딜 찾아봐도 정답은 안 나와 있어요.
그쵸.
네. 자, 일단은 25기 김경범 선수 어디 소속이죠? 스톰이죠?
진승.
네, 진승 볼은 스톰이야. 늘 얘기해요.
우린 한 집이지 않습니까?
늘 한 집이라고 하는데 한 집이 아니야, 우리는.
한 집입니다, 한 집.
미국은 한 집인데 국내는 한 집이 아니더라고. 자, 어쨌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요. 앞으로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김경범 선수 처음 이제 나오셨는데. 네.
아직 투어를 많이 경험이 없는데 앞으로 더 잘해서 양쪽 있는 프로님들처럼 1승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2승인데요.
아, 2승.
네.
<laughs> 따라가겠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김경범 프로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김현범 프로님도 감사드리고요. 김민선 프로님, 조영선 프로님도 전화통화 너무 감사드리고요.
조영선 선수님.
네, 조영선 선수님. 네. 프로가 아니죠.
<laughs>
네, 조영선 선수님. 자, 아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했으니까는 지금 그 DM으로 고통받으신 모 분, 또 그렇게 DM을 정의를 내려서 보내시는 분들, 저는 양쪽 다 이제 평화를 좀 찾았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내용을 좀 정리하고요. 앞으로 또 토드팩토리TV는 그만한다고 하니까는, 너 그만한다고 올렸잖아.
아니 그거 못 보셨, 형 영상 안 보셨죠 그거?
자, 그만한다고 봤어요.
<laughs>
그러니까 누르니까 되게 짧은, 예, 그렇게 영상이 올라왔더라고요.
예, 예.
저도 궁금해서 그래서 이제 그만한다고 했으니까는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보다는 이제 동생들이. 예.
유튜브 할 생각 없어요?
저는 아직은 생각 없어요.
아직은 없어요. 여자친구 있어요?
네, 있습니다.
그래, 이렇게 생기면 여자친구 다 있어. 아, 너도 있지? 아, 나 지금 현범이가 여자친구 맞아. 최근에 생겼어.
저는 김현민 프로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 맞다. 미안하다. <laughs> 네. 자, 어쨌든 간에 여기서 이제 저희는 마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김현민 프로 그리고 김경범 프로 앞으로도 투어 모습에서 좋은 성적 부탁드리겠습니다. 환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배고파. 밥 먹으러 가야 되네. 가자.
식사로 가시죠.